안녕하세요. 오늘은 그에 대한 세 번째 말씀입니다. 이번에 같이 볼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은 신명기 3장 23절부터 29절 말씀이에요. 그때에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큰 권능으로 행하신 일같이 행할 수 있으리이까.
주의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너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고 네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니라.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네가 볼 땅을 그들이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에 우리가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
주하였느니라.
본문은 모세가 하나님께 간청하는 장면입니다. 모세의 직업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모세는 목자이기도 했고 인자이기도 했습니다.
애굽의
지금은 이스라엘을 이끌어가는 지도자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의
가까이 왔습니다. 가나안 땅에 오기까지 바다와 강도 건너고 광야인 사막을 통해서 건너오는 땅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반기를 들었습니다. 반기를 들었던 이유는
12명의
으로 갈라지기 시작했는데 10명의 정탐꾼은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믿음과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정탐꾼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원망함으로 들어가지 못하는데 40년간 광야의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10명의
모세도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약속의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모세는 거절하시고
거절하시고 진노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모세의
거절하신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생명을 위해 거절하셨습니다. 모세가 모세는
하나님의 거절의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어서 선교는 이스라엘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십니다.
모세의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믿음의
그 사람들도 거절을 당하였으나 하나님이 더 큰 것을 보이시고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성전을 짓고 싶은 마음을 놓고 기도하기 시작했는데 하나님께서 거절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거절하시고 아들인 솔로몬이 성전을 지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은 성전을 지을 모든 재료와 자재들을 다 준비하고 솔로몬 때에 성전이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전도하려고 했으나 하나님이 막으셨습니다. 바울은 마게도냐 땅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유럽에 처음 복음을 전하게 되는 길을 하나님이 열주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그것까지도 신뢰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가져야 하는 믿음은 하나님이 보지 못하는 것도 보게 하심을 고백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거절을 경험해 본 적이 있나요?
하나님의
저는 거절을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두 번째 네팔 선교를 준비할 때에 개인적으로 큰 일을 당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선교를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모든 것이 막혔습니다. 재정도 채워지지 않았고 마음은 거절로 다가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첫 번째 네팔 단기 선교는 다시였다면 그때 네팔 선교 자리는 하나님이 막으시고 세우신 자리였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나아갔습니다. 선교를 준비하는 마음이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목사님을 통해서 있는 자리에서 기도하는 마음을 주셔서 있는 자리에서 기도하게 했고 그리고 선교사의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비록 거절을 하셨지만 보여주심에 따라 주심을 경험하고 기쁨과 감사를 경험한 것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두 번째 질문.
하나님의
거절을 통해서 행하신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저는 상담하기보다는 힘든 의 마음으로 네팔을 가는 선교 공동체 지체들을 위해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거절.
그리고 선교 갔다 온 지체들을 통해 선교 기도를 드리며 하나님이 네팔 땅에서 행하시는 일들을 보게 되었고 지체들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비록 선교는 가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있을 것이라는 마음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선교를 가려고 한 것
저의
욕심이었고 이기적인 마음도 한몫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감사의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지체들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을 더하여 은혜를 풍성하게 채워주시고 인도하심을 고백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